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조국 열차 나갑니다. 따르르르릉 앞에 가는 쌍용열차 조심하세요. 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똥훈아 똥줄 타자. 동훈아 똥줄 타나.
자, 계세요, 계세요, 계세요. 카메라 천천히. 카메라 이쪽으로 하세요. 저 카메라 뒤로 카메라 이쪽. 자, 됐죠? 다 됐죠?
예. 작가님이 라인을 잡아줘야 돼요. 그래야 이분 보시면 됩니다.
여기,
하나, 둘, 셋, 화이팅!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작가님이 기준 좀 잡아줘야 다른, 다른 카메라가 안 들어가요.
자,
자, 잠시만요. 이제, 이제 카메라 잡겠습니다, 여기.
자, 이쪽 잡겠습니다. 이쪽.
자, 이쪽 잡겠습니다. 자,
자, 조심하시고요. 조심하시고요.
자, 자, 이제 나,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자, 자,
자, 앞에. 자, 앞에 열어주세요.
네, 그대로 다시
뒤로 가주세요.
다쳐, 다쳐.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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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자, 하지 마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됐습니다.
네, 요거 제가 쓰겠습니다. 아, 네. 개별 사진이 힘들어요. 지금 이동. 돌리셔야 돼요. 예.
앞에.
감사합니다. 어, 옷 당기시면 안 됩니다.
자, 이쪽. 잠시만요.
여기, 여기, 여기 서겠습니다. 여기 서겠습니다.
자, 이제 앞에 잠시 자리 잡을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뒤로, 뒤로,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자, 기다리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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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와주세요. 이제 사진, 카메라, 카메라, 자, 됐습니까?
자, 네. 예. 지금 다른 분들이 찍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자, 여기 보시고, 여기 보시고.
한 계단만 더 올라갈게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화이팅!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창구로, 여기 마지막 창구로, 여기 마지막 여기 마지막 이쪽 계단 계단 계단.
네, 마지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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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잡겠습니다.
여기 하나 한 번만 더 줄게.
조금만 기다리세요. 한 번 더 줄게요. 예, 예. 자, 됐죠? 됐죠?
옆으로 좀 나와주세요.
여기 메인 카메라입니다.
여기, 여기.
삼 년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삼 년은.
너무 길다.
됐습니다.
여기 마지막.
여기, 저기.
대표님 여기입니다. 여기.
약간 뒤로.
자, 자, 애기 가자. 뒤로 살짝. 자, 조금만 자. 한 발씩, 한 발씩, 한 발씩. 자, 한 발씩.
엄청 오래 기다려. 엄청 오래 기다려.
조국 혁신당 홈페이지에 사진이 올라갑니다. 네, 올라가요. 자, 이제 카메라 앞에, 앞에 나와주세요. 자, 앞에 나와주세요. 자, 저쪽에서. 자, 앞에 나와주세요. 자, 앞에 나와주세요.
자, 좀 열겠습니다. 좀 열겠습니다.
열겠습니다. 좀 나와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우리 운동원분들.
자, 나와주세요.
삼 년은 삼 년은
너무 길다. 너무 길다.
삼 년은
너무 길다.
됐습니다.
파이팅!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나오지 마세요.
밀면 안 돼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동선, 동선 찾아주세요.
예, 자, 자, 이제 빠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파이팅!
네.
나와주시겠어요?
조국!
조국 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